스니드가 에이 tier요? 하기 싫어. 언데드가 없는 상황에서 중매나 공격 퀘스트 깨기 쉬워서 그런가 혼자? 드랙.
조언 하나 해줄까? 해야 하는 일은 고민 없이 해라. 천재성에 감탄하러 왔.
야, 토큰을 뽑아버린 토그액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떻게 막냐? 아, 팔까? 아, 오든 맞기 싫은데? 아, 삼성 좋은 김을요? 가멘 몰록 정령 있네요. 안반정령, 시립빛 잠수부,
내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지.
길멧돼지, 피리꾼. 어, 다행이다. 포식자였구나. 오듬이 아니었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What? 길고양이 좋은데? <laughs> 어, 빼오 해줬어. 고맙다 친구야. 음, 그래 그래 나도 안 낼게. 사성 바로 가나요? 음, 바로 질렀지.
예전 작품을 보완.
힘든 싸움이었나요?
정령 내기 퀘스트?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요새 뭐 특정 종족 내는 퀘스트가 잘 안 뜬다? 이건 악마밖에 없는데 이거 가면 그냥 어 삼십오 골드 쉬운 걸로 가죠. 피해자 전고서. 뭐 쉬운 길 두고 굳이 다른 곳 갈 필요가 없다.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아, 오렙 찍고 싶다. 다음 턴 이거 두 개 팔고 오렙 찍고 싶다. 아, 등불용암 뽑고 복사하고 싶다. 퀘스트가 이렇게 됐으면은 가멧이나 정령 갈 듯?
예전 작품을 보완해 두었지.
야, 정찰병 자르면 진짜 이거 크긴 해. 일 뎀 감소? 나 빼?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일단 가멧 할까? 모르겠다. 일단 육발 보고 생각해보죠. 네, 좋게 뜬 듯? 웬만하면 오래 깔려고 했는데 상점이 좋게 떴어. 나 오래 까는 걸 말려버렸다.
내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지.
음. 왼쪽? 안돼! 파밍 한 번 더 한다.
아무튼 이겼습니다. 팔 대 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그래서 정제사 뽑으면 게임 끝나는데. 정제사 오나요? 정제사나 그 멀록에 균열 어쩌고 개, 개면 돼. 균생.
어?
캬. 하하. 게임이 끝나버리고.
완벽하게 광을.
좋은데요? 메탈헤드는 굳이? 말이 C가 되어버리고. 아, 메탈헤드 물음표 느낌표. 넵. <laughs> 어, 자리가 빡세요. 어차피 투척권도 있고 정제사도 있고. 음. 그리고 혈석이 성장 기분은 많은데 혈석 바를 게 없어서 혈석 바를 걸 빨리 찾아야 돼.
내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지.
와, 초반 깡패 이렐이다. 아, 왼쪽 때린 거 좀 섭하네. 이거 한 바퀴 돌 수도 있었는데. 와, 진짜 못 샀네. 와, 진짜 못 샀네. 와, 진짜 진짜 못 샀다. 오 점 구 퍼센트로 이게 패배한다고? 아, 아직 지면 안 되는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정령각 버릴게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흐주털도 다음에 사고. 괴수라. 괴수가 세긴 한데 칠 턴 괴수는 진짜 센데. 일골드 손해보는 게 너무 싫다. 그래서 사죠?
물 한 잔 마실래?
피 관리는 중요하니까. 장로나 열기구 측량사 찾으면 게임 풀리는 건데. 측량사 찾고 예언자 찾으면은 어 많이 좋긴 해.
내 복제품 전시관에 온 걸 환영한다.
야, 필드 꼬라지 봐라. 저렇게 야수 필드 하면 본인한테만 안 좋은 건데. 저기 후반에 덱을 못 바꾸고 죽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덱 바꾸면 순간 되게 약해져가지고. 그래서 야수 빌드하면 상당히 안 좋다. 얘 미래가 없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브란 뭐야? 브란 좋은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쓸까? 이골드인데? 어차피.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어, 쓰길 잘했다.
캬, 희망의 봉화. 너무 달콤한데요?
어?
어둠주시 장로까지 딱 얻어버리고.
룬이 네 종말을 속삭인다.
좋죠?
물 한 잔 마실래? 어?
와, 뭐야, 투척군이 이게 합쳐진다고? 너무 좋은데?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어?
정제수 하나 더요? 이가 썩는다 썩어 진짜.
완벽하게 광을 내.
아니 이렇게 주셔도 돼요? 장사 안 망해요? 와, 진짜 말이 안 되는데? 행복하다 행복해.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아, 하나 안 발랐.
건투를 빌게요.
슈카 소금빵 생각나네. 장사 안 망해요? 이렇게 구백구십 원에 소금빵 팔아도 돼요? 이야, 혈성장 진짜 압도적이다. 벌써 육 플러스 십오고 다음 턴에 투척군이랑 브란으로 이게 버프 더 되죠. 야, 이거 설마 한 바퀴 도냐? 아, 이게 한 바퀴가 돌진 않네. 아, 뭔가 아깝다. 십오 댐 슛. 자, 마구 버프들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 육 플러스 이십삼. 이야, 달달한데요? 세전류가 하나만 팔까?
물 한 잔 마실래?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장로 하나 더 주나요? 어, 브란, 브란도 좋지 뭐.
최선을 다해볼게요.
황금 되나요? 되진 않았고. 야, 여기서 황금이 된다고? 아, 정제수 황금 아깝네. 정제수 황금 됐으면은 좀 사기긴 해. 이번 판. 어, 말이 안 되긴 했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게 맞는 골드의 길이죠.
세즈 연주가 좋은데요? 황금이 되나요? 까비요. 황금이 되나요? 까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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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영이 최고라니까.
어, 왜 안 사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지키셨죠?
요로크롬하고 또 마무리? 또 성장시켜! 진행시켜!
이대로.
야, 야 진짜 혈석 성장 말 안 된다. 구 턴에 플러스 칠 플러스 이십육. 이게 맞나? 플러스 팔 플러스 이십칠. 아니, 이게 구 턴급이 아닌데? 거의 십일 턴급인데? 십오 대 십?
소질이 있으시군요.
또 팔고 또 모아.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게 맞아. 석유 한번 빨아둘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직 초반이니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 조금만 참을 걸 그랬나? 생각보다 일찍 나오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What?
최선을 다해볼게요.
야영이 최고라니까.
최선을 다해볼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안녕하세요. 전 덩굴이에요.
할까? 이렇게 돈 안 나올 때도 있는데. 뭐 어째 사이클 굴러야니까. 아, 이번 턴은 좀 빨리 끝나네 돈이. 팔까? 늦은 여행자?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뭐 팔아버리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돈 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이러고 다시 또 재즈 연주가.
이봐, 그 타는 거 안 보여?
캬. 무한반복이야. 달달한데? 여기도 가멧이야? 와, 사렉 가멧. 혈석 몇이냐 성장? 플러스 사 플러스 이. <laughs> 미안 미안, 나 벌써 플러스 사십이야. 플러스 이는 찌. 야, 넌 나가라. 왜 이렇게 느려? 어, 한 바퀴 더 돌고? 오?
이제는 내 논문을 실어주겠지.
빨리빨리 했어야지. 십오 대 십?
내 공룡 군대를 막을 순 없다.
어? 어둠주시장로 한 명 죽었으니까 이제 나오려나? 까비.
어?
이야, 제주연주가 황금 결국 나왔네요.
괴롭을 차례가
아주 좋고요. 차례가 뭐 나중에 한 턴 써도 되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오늘은 일 등을 그냥 못하네. 뭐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죠. 좀 슬프긴 한데. 근데 그런 날에 좀 참아야 하긴 하더라. 안 되는 날에 돌리면은 뭔가 계속 바뀌, 바뀌던데 나는. 음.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뭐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뭐 십 턴의 혈석을 사, 이십오로 만드는 놈도 만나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팔 턴에요? 나보다 더하잖아. 나도 지금 많이 성장시켰다 생각했는데 십삼 플러스 오십삼이. 지금 역대급 사기친 건데? 전장하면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다고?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최선을 다해볼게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다음 이번 턴에 업할까요?
게 아니라고요.
아주 좋습니다.
정제사 합치는 각도 보자 그냥. 돈이 남는다.
안아드려요.
다도에 쓰고 싶은데?
돼지가 도망갔어요. 도 날카롭지만 엄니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차례가 말고 투자권 쓰죠? 요렇게럼 가자.
다들 당신을
야, 야수덱 열심히 하네 이 친구. 야수는 골드린 안 쓰는데. 어? 다크론 계속 못 잡으면 이게 상대가 이길 수 있나? 힘내, 할 수 있어! 코린이 마구 때리고 있잖아! 그래 그래! 아, 망가졌어!
이번 실험도 성공이군.
십오 대 십? 내 장난감.
내 공룡 군대를 막을 순 없다.
어, 결석 밀수권 좋은데? 십구 플러스 칠십이인데 이게 맞나요, 혈석이? 네, 제대로 보고 있는 건가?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물론이죠.
내려와.
장로 하나 더. 이러면 슬슬 재즈 연주가를 없앨까요? 재즈 연주가 없애고 투척구는 마지막에 전함 얻는 거 있으면 그걸 쓰자. 이게 맞는 것 같아.
룰이 네 종말을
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 하수인은 줄었지만 를 확보했군요.
사실 혈석 성장은 이미 어, 어너더급으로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칠십삼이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뭐 마지막에 전함 안 뜨면은 차례가로 마무리하는 거고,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뜨면 좋은 거고. 네?
혈석?
갑자기 다 합쳐진다고요?
혈석?
뭐부터 합쳐야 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장로부터 합칠까? 합쳐서 정제사 나올 수도 있잖아, 발견으로.
룰이 네 종말을 속삭인다.
를가차? 몰라, 다 합쳐 그냥.
완벽하게 광을 냈군. 도끼도 날카롭지만 손님은 더 날카롭다.
모르겠다. <laughs> 이게 맞나? 뭔가 이상한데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스탯이 몇이야? 오천육백? 돌았다, 돌았어. 진짜 개사기 치고 있네 나. 어? 잘 터졌는데? 이러면은 한 바퀴가 되나? 아, 아... 한 바퀴가 안 됩니다.
이제는 내 논문을 실어주겠지.
왼쪽에 둘걸. 리롤 도발 썼을까봐. 어이어이 브란드 못 뚫냐고. 간신히 뚫었다고.
내 공...
이 준님의 그분인가? 채팅에서 이십 준 그분? 자주 보이시는 분. 어잉? 장로가 하나 더?
룰이 네 종말을 속삭인다.
좋은데? <laughs> 원래 게임하면서 닉 볼 이유가 없긴 해요. 음.
물 한 잔 마실래?
저는 반대로 그 닉을 보는 게 습관화돼서, 왜냐하면 이게 방송할 때는 전장에서 원래 유튜브 보거나 그럴 때도 있는데 방송할 때는 못, 못 보잖아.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 인식해.
심심하단 말이야. 그래서 닉네임 보고 있었어 맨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뭐 그게 아니라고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laughs> 정제사가 하나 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정제사 하나 더는 굳이인 것 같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장로가 하나 더.
개구리는 우리 친구예요. 나쁜 게 아니라고요.
아, 니우저한테 마지막에 몰아줄걸. 마지막이니까 여기 조금만 몰아줘 볼까요? 오천삼백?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나 조금만 파워됐다? 다 몰아주지 않았어. 망가지지 말아줘 친구야. 어이 친구. 와, 천보 지리긴 해. 버텨줘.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야, 안 죽을 확률이 있어. 여기만 잘 타겟팅하면. 오! 안 되는구나.
이제는 내 논문을 실어주겠지.
잘 가라 친구야. 캬. 이번 판 진짜 사기쳤다. 일 등 표류물 투척군 복사한 게 아주 맛돌이었죠. Good good.